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입니다. 사무엘상, 삼, 어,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다윗과 <clears throat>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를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겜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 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또 곧 피곤하여 부올, 어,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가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가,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먹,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 어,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겨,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다윗, 음, 아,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 사, 사무엘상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사무엘서가 던지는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이 우리 가운데 던지는 여러 가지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메시지는 다윗이 어떻게 정당성을 가지고 다윗 왕조를 세워가는가, 다윗의 왕권을 어떠한 정당성을 가지고 지금 세워가고 있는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등극할 때 그는 그의 왕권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두 가지를 반드시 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사울의 마지막 전쟁에 개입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블레셋 편에 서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사울 왕조의 몰락과 소멸을 알리는 전쟁에 관여하지 말아야 했고, 그리고 그는 동시에 블레셋의 편이 되지 말아야 한다는, 말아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다윗의 삶 속에 함께 하셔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그를 건지시고 그를 아벡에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시글락으로 인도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사흘 동안 쉬지도 않고 열심히 시글락으로 돌아왔던 다윗과 그 일행들은 크나큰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들은 가족을 잃었고 재산을 잃었으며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 같은 성을, 성이 불타는 상황에 직면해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시글락은 아말렉의 침략으로 초토화되었고 측근들조차 다윗에게 분노할 정도로 최악의 상황에 그들은 내몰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육 절 상반절 말씀에, 오늘 본문 육 절 상반절 말씀에 기록되어진 말씀입니다. 다윗을 비롯해서 음, 그를 따르는 측근들은, 일행들은 극한 상황에 내몰리게 되었고, 그런 상황에서 그들은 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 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팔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사흘 만에 주파한 그들이 그들에게 직면한 상황을 보며 너무나 어처구니 없고 그리고 힘겨운 상황으로 인하여 그들은 그들의 기력이 다할 때까지 소리 높여 흐느껴 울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점점점 감정적 고조에 이르게 되었고, 육 절에서 그는 비로, 그들은 비로소 그 문제의 그 책임을 다윗에게 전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위기는 내부에서 시작한 극도의 극한 분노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한 번의 자식을 잃고 고통하는 측근들의 분노에 지도자인 다윗은 이를 잘 해결해야만 하는 숙제를 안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이 상황이 급박했으면 육 절 중반에 보면 다윗이 크게 다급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표현이 아주 재밌는데, 이것은 반죽한 떡덩이를 사방에서 압박하는 모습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좌우 앞뒤 위아래 모든 곳에서 엄청난 pressure를 받는, 압박을 받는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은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표현이 있는데 육 절 하반절에 그러한 절박하고 극한 상황에서 다윗은 어떤 선택을 하냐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대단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의 하나님, 지난날 숱한 고난과 역경과 배신과 전쟁 가운데서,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도 그를 여전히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절박한 상황, 속수무책 불가항력적인 상황에서 다윗의 선택은 지난날 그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다윗은 그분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직 그에게만 다시 일어설 힘과 능력이 있음을 경험했고 그는 지금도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십삼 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여기 기록되고 있는 주의 사랑을 의지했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갖냐면, 다윗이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일을 했기 때문에 사랑받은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하여 그 사랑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약적 용어로는 헤세드라는 단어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헤세드는 사람의 어떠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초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고 정직하시며 그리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와 우리의 행위에 기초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초대하시며 약속하신 그 언약에 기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는데 그것은 다윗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과 위로로 용기를 얻어 아말렉을 뒤쫓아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하는 중요한 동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에 찾아온 심각한 상황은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어 거대한 승리의 출발점이 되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다시 기력과 용기, 위로를 얻은 다윗과 일행들은 먼저 팔 절에 하나님께 묻고 물으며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끝까지 상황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칠 절과 팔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다윗은 칠, 다윗은 칠 절에 보면 에봇의 판결 흉대를 가지고 뜻을 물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의 길을 찾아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사울에게는 응답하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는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 길과 방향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이스라엘의 이대 왕을 세워가시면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이 누구고 그를 통해서 어떻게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을 경험할지를 이러한 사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확실한 약속과 격려를 주십니다. 내가 반드시 구원할 것이다. 도로 찾을 것이다. 초조한 다윗, 그래서 그 내면이 뿌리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던 다윗에게 가장 필요한 두 가지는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과 그리고 위로였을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다윗은 그 내면의 평안을 회복했고 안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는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용기와 동기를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오늘 본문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기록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외형적으로는 아말렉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coughs> 그들을 절망케 하고 분노케 하며 자칫 무너질 수 있는 상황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을 통하여 그들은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이 육 절에 왜 분노했고 그 책임을 다윗에게 돌렸는가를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다윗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조차 가족과 재산을 어, 놔두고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다윗을 쫓아 그를 섬겼던 자들이 그 결과가 자녀들을, 가족을, 재산을, 그들의 몸을 피신할 수 있는 성의 불탐을 경험했을 때 그들에게는 매우 허탈하고 그들의 삶의 전부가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폐허가 되고 잃어버린 가족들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그들은 다시 한번 다윗의 리더십을 회복하게 되고 그 다윗의 형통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다윗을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 기록된 회복의 모습을 통하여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말렉 전쟁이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사울의 죽음은 다윗이 왕위에 오르는데 결정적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는 아말렉 전쟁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정의 정당성을 회복해가는 다윗의 리더십과 그의 형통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줄 영도자가 누구인지를 명확히 인식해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왜 다윗이 사울 이후에 이스라엘의 왕이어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삶을 통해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삼십일 장에서 철저히 패배하고 급기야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오늘 본문 이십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다. 다윗은 승리자였고 우리의 리더이며 지도자임을 분명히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사울은 버림을 받았지만 다윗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여호와를 신뢰하고 성실히 하나님과의 동행을 이룬, 이루은 놀라운 반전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 전체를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한순간 모든 것을 잃었고 사랑하는 부하들에게까지 모욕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극한 상황으로 내몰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최악의 상황에 있었지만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의 신실하심과 성실하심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갔을 때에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다고 고백했던 시편의 고백처럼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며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의탁하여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사랑의 나눔과 믿음에 기초한 철저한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세워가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은혜가 우리 삶 각자에 세워지기를 바라고 그 고백과 나눔을 통해 세상에 생명을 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서울 충신교회와 코디엠교회 온 성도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동안 함께 새벽 예배를 섬기며 함께 나누었던 그 말씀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하나님의 메시지 소중히 간직하며 저에게 주어진 새로운 사역지에서 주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고 주님의 평강이, 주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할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우리의 삶에 동행하셔서 우리 스스로 세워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이 세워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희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극한 상황에서 분노와 그리고 책임 전가와 그리고 지도자로서 상당한 부담을 안고 상황에 직면했던 다윗이 여전히 신실하시고 성실하시며 그리고 은혜와 사랑으로 품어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그 상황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를 바라보았던 다윗의 심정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내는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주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함께 헌신하는 믿음의 결단이 저희들의 삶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의 결과들을 함께 노래하며 경배하며 그를 그에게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교회와 가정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